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상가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빨간색 건물은 충북대학교 건물입니다. 반대편은 성화 사거리 방향이 되겠고요. 도로변 코너 각지 건물이라 가시성이 매우 좋고 땅도 넓어서 활용도가 높은 건물입니다. 측면 도로는 8m 도로고요. 코너 각지다 보니까 가시성이 좋습니다. 건물 전면과 측면 모두 넓고요. 주차 공간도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무엇보다 대지가 넓어서 추후 철거 후 재건축을 고려 중인 분들에게도 적합하고요. 기존 건물을 리모델링 후 재사용하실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 이래저래 쓰임새가 많은 건물이고요. 대학가 근처다 보니 주변은 다가구 주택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빨간색 건물이 대학교 건물이에요. 굉장히 가깝죠? 주차 같은 경우에는 건물 뒤편과 측면에 가능하고요. 대장상 주차는 6대로 나오나 실제로는 10대 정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주택이 섞여 있으나 주차 대수가 여유가 있어서 근생으로 용도 변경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양쪽 면이 도로에 접해 있는 코너 각지 건물이고요. 10억대 건물입니다. 그럼 오늘 보신 상가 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 충북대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 면적은 226평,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주차는 6대 가능하고요. 건물 연면적은 369.4평, 사용 승인은 1996년 11월에 받았고요. 일자까지는 대장이 안 나오니 참고해 주세요. 지상 4층 지하 1층의 건물이고요. 상가 4개, 주택 1개, 창고 1개로 구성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매매 금액은 19억 5천, 대출은 없으나 매매 금액의 50에서 70% 정도 가능하고요. 실투자금 18억 3천만원 투자했을 때 이자 제한 순월세가 650만원이 나오는 수익률 4.26%의 건물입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